할렐루야. 자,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옆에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저희 기도 제목이기도 한데 아, 우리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일평생 쓰임 받읍시다. 아멘. 예, 참 복된 삶이에요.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는 것은 참으로 귀하고 복된 삶입니다. 자, 작년 당회에서 우리 교회에 세 분의 집사님이 피택되고 또 인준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성대하지는 않지만 좀 진중한 그런 예식을 설교 후에 잠깐 가지려고 합니다. 아, 직분자를 이렇게 세우고 피택할 때 힘든 점이 많이 있어요. 흔히 인사가 만사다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조직이든 간에 그 사람을 적재적소에 세우는 일이 참 중요합니다. 어, 어떤 곳은 한 사람이 잘 세워져서 많은 사람이 복을 받게 되는 일들이 분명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성경에 나오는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창세기의 요셉이라고 할 수 있죠. 요셉 한 사람이 가정에 들어가니까 그 가정이 복을 받게 되고 또 그 나라가 어, 복을 받게 되는 일들이 예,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주권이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이 되고 하나님의 발이 되어줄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직분이라는 말이 있고 <clears throat> 일꾼이라는 말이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게 듣기가 좀 더 편안하세요? 예? 아, 일꾼이 편안하세요? 예. 어떤 분들은 일꾼은 부담스럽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일을 해야 되니까. 예? 일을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일꾼은 부담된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직분이나, 직분자나 일꾼이나 사실 다 같은 의미예요. 다 같은 의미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일꾼이라는 말이 더 마음에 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요새 경제나 사회적으로 많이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일이 많아서 힘든 게 좋습니까? 일이 없어서 힘든 게 좋습니까? 일이 많아서 힘든 게 좋잖아요. 예, 일이 없어서 힘든 것은 정말 견디기가 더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일을 행하시는데 그 일을 맡는 것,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정말 큰 축복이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일꾼을 찾고 부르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그게 맞습니다. 그러나 특히 집사는, 아, 집사는 일꾼입니다.
어, 교회 직분자들이 세워지는 그 역사들, 이력들을 보면요, 교회 초기 처음에는 이 집사와 같은 직분이 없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공동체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를 분담하는 그런 어, 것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사도직이 생겼고요. 또 감독의 직분, 목회 직분, 또 장로의 직분, 집사의 직분이 이렇게 생겨, 생겨났습니다. 어, 사실 권사는 성경에 나오진 않아요. 자, 근데 집사라는 말은요, 헬라어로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말, 어, 어원을 갖고 있는데, 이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말의 뜻은 심부름하다, 시중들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어, 주님의 기쁨으로 우리 집사 직분을 축하하고 또 격려하면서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어, 신촌 집사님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모든 직분자 그리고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직분, 일꾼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그 한 인물을 선정해서 말씀드리는 게 좀 더 효과적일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한 일꾼을, 일꾼을 오늘 말씀드리는데 그게 바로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clears throat> 어, 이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올해, 아, 작년이죠. 작년 팔월에 빌립보서 설교를 하면서 잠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기억이 나시나요? 예, 기억이 안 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래야 또 이제 새롭게 들리실 거 아니에요. 어, 여러분 아마 이 설명을 또 들으면 아, 맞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리라 생각하는데, 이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의 일꾼이었어요. 말하자면 집사였어요. 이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세운 교회입니다. 원래는 아시아로 전도를 나가려고 했는데 그 길이 열려지지를 않았어요. 아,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차에 이 마게도냐, 유럽의 관문입니다. 그쪽에서 한 청년이 이리로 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손짓하는 것을 환상 중에 보는 거죠. 아, 그래서 하나님이 <clears throat> 유럽 쪽에, 마게도냐 쪽에 어, 복음 전도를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하고 그쪽으로 나아갔죠. 바, 바다를 건너서 나아갔을 때 처음 도착한 곳이 빌립보잖아요. 빌립보에서 어느 여인을 만납니까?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죠. 그래서 루디아의 집에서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게 빌립보 교회의 시작이었어요. 근데 그 빌립보 교회가 유럽의 선교의 문을 여는 아주 중요한 사역을 감당하게 되죠. 자, 그 교회에서 에바브로디도가 전도되었고, 그는 교회에서 잘 양육되면서 성장해서 교회의 신실한 일꾼, 집사님이 되었던 거예요.
어, 에바브로디도가 집사님이었다는 말은 안 나와요. 그러나 어, 집사가 일꾼이라는 의미를 여러분 생각하시고 집사로 이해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바울은 이 전도하는 중에 이제 로마의 감옥에 갇히게 되죠. 어, 바울 목사님이 로마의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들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에바브로디도를 이제 바울에게 보내서 바울을 도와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에바브로디도는 로마로 건너가요. 그리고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을 열심히 섬기고 도와줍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난감한 일이 발생하죠. 에바브로디도가 큰 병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어, 중병에 걸려서 죽을 것 같은 겁니다. 그런 병에 걸렸어요. 근데 이 사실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전해 들은 거예요. 어, 자기들이 보낸 이 에바브로디도 집사님이 열심히 주의를 하다가 병에 걸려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근심에 빠지게 됩니다. 어, 이 일이 이제 바울에게 또한 근심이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에바브로디도가 병에 걸린 것도 근심이었고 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근심하고 있는 것도 근심이었어요. 어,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합니다. 에바브로디도가 병에서 낫게 되는 거예요. 그 바울이 근심하고 있던 것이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근심 대신에 기쁨이 생겨요. 그리고 그 기쁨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빨리 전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빌립보서라고 하는 편지를 쓰게 되었고 이 빌립보서를 에바브로디도 편에 보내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이 에바브로디도 집사님이 어떤 분이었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어요. 자, 말씀 한 군데 보실까요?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 에바브로디도가 어떤 분이었는지 잘 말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심부름꾼이 아니라 바울이 형제처럼 같이 여기고 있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족같이 여기고 있었다는 겁니다. 형제는 가족이잖아요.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요, 참 신기한 것이 있어요. 교회 성도들은요, 우리 여러분 한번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남남이잖아요. 성도 다르고 출신도 다르고 자라온 것도 다 다른 남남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가족은 우리 남편 또 아내, 우리 자녀들, 이게 가족이잖아요. 부모님, 이게 가족인데 우리는 남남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하나님 사랑 안에 모여있게 되면 서로 형제 자매와 같이 되어지거든요. 이게 참 신기하고 놀라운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가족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사람들이 나의 형제고 나의 모친이고 나의 가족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지 않습니까? 때때로 불순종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해야지 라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제자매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정말 제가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는 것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서로 가족같이 여겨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특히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은 다른 이들을 가족같이 여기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래야 하지만 특히 직분자들은 그러면 그 직분을 정말 잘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형제, 자매, 가족은요, 어떤 존재냐 하면 편안한 존재예요. 가족들 앞에서는요, 무장이 해제가 됩니다. 어, 제가 여기서 이렇게 목사직을 감당하고 있으니까 양복을 입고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집에 가서도 이렇게 하고 살아요 라고 생각한다면 웃긴 일이에요. 예, 저는 이렇게 집에 가면 무장 해제되는 거예요. 이게 다 풀르고요. 우리 아이들 앞에서 때로는 속옷도 입고 다녀요. 예. 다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만큼 친숙하고 편안한 존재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편안한 직분자, 편안한 일꾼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게, 그게 직분자의 아주 좋은 모습이에요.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형제처럼 여겼다는 것은요, 그만큼 둘 사이에 편안한 사람으로 지냈다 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함께 수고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즉 동역자였다는 겁니다. 동역자라는 말은 그 말대로 함께 일하는 사람이에요. 직분자, 일꾼은 함께 일하는 사람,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혼자 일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사역을 정말 잘 감당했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이방인 지역으로 전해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한 사람은 사도 바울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누구도 이견이 없어요. 그런데 그 일을 바울 혼자서 절대로 할 수 없었어요. 바울에게는 동역, 동역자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브리스가, 아굴라, 또 마가, 누가, 아리스다고, 디모데, 디도, 바나바, 실라, 뵈뵈자매, 마리아, 알렉산더와 루포, 그리고 그의 어머니, 그 외에 수많은 동역자들이 바울에게 있었어요. 여러분, 이들의 기도가 있었고 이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 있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역자가 되는 성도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목회의 일을 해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가끔 주변 목사님들이나 다른 분들에게 제가 칭찬 듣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교회를 칭찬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그 칭찬을 제가 듣습니다만 사실은 그 일은 제가 대표로 칭찬 듣는 것이고 칭찬받는, 받아야 될 많은 분들이 있는 거예요. 적재적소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고 애쓰고 동역하는 우리 여러 어, 일꾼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칭찬도 듣고 일을 잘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어, 여러분, 바울이 서신서에 보면 여러 동역자들을 소개하고 문안합니다. 어, 여러분이 이제 그런 성도가 되신다면, 그러니까 문안을 누구에게 해라 하는 것처럼, 어, 누구를 문안하라 하는 것처럼 그런 이름이 불려지는 분들이 된다면 신앙생활을 정말 훌륭하게 잘 감당하고 있는 성도라고 저는 믿어요. 우리 교회를 잘 알지 못하는 다른 분에게 우리 교회의 중요한 또 훌륭한 일꾼입니다, 훌륭한 성도입니다라고 소개되는 사람이 혹시나 있다면 제가 믿기에는 제 관점일지 모르지만 정말 괜찮은 사람이에요. 괜찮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게 잘 보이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라 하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세 번째 에바브로디도를 뭐라고 말하냐면 함께 군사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군사되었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어, 군사는 전쟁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영적인 군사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영적 전쟁이 있고 영적 싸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어떤 일이든 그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요, 훈련이 되어야 되고요, 잘 준비가 되어야 되잖아요. 믿음의 길을 가다가 보면 시련을 만나기도 하는데 그 시련을 만날 때마다 넘어지고 쓰러져 있다면 믿음의 길을 제대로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찾아오는 시련도 믿음으로 맞서고 다시 일어서면서 힘차게 나아가야 하는데 그러하기 위해서는 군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대신 싸워주는 게 아니라 내가 싸워야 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전신갑주를 입고서 영적 싸움을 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훌륭한 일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그마한 일에 시험이 들고 또 시험 들고 또 낙심하고 그러면 어떻게 일꾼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어, 어떻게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주의 말씀과 기도로 잘 무장해서 어, 여러분의 삶에서 먼저 승리하는 그러한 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는 죄와 유혹도 많아요. 제대로 무장하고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앞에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 형제라고 그랬어요. 그 에바브로디도를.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우리가 서로 형제처럼 가족처럼 지내야 되고 세상에 나가서는 군사가 되는 겁니다. 군사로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가족, 세상에서는 군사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게 바뀌면 안 돼요.
교회에서는 군사, 이거 교회에서 싸우는 거예요. 밖에 나가서는 가족. 다른 사람들과 가족 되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 이게 바뀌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영적 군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네 번째는요, 이 일꾼은 돕는 자라는 거예요. 돕는 자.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도우라고 보낸 일꾼이었어요. 여러분, 도와주는 사람이 참 고맙지 않습니까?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 참 감사한 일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서로서로가 돕는 이들이 많아야 돼요. 할렐루야. 직분자는요, 다 동일하게 주어진 사명이 있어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모두 다, 다 돕는 사람이에요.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다 돕는 거예요. 섬기는 일입니다. 또 이 직분자들은요, 목회자를 도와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교회를 세워가는 사람들이에요. 어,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와 은사를 갖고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함께 협력하는 겁니다. 순장을 돕고 또 다른 성도들을 돕습니다. 여러 어려운 사람들을 돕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도와서 세워주는 겁니다. 마음이 아픈 자들이 있으면 그들에게 찾아가서 위로해 주는 게 직분자고 또 일꾼이에요. 그들을 도와서 다시 힘을 내게 하는 사람. 여러분, 이 사람이 참 이런 사람이 참 좋은 일꾼이 됨을 믿습니다. 아, 제가 어느 분의 이 설교를 듣다가 참 감동이 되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느 교회 하루는 예배를 드리는데, 이렇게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한 팔십 세가 넘어 보이는 할아버지가 와서 맨 뒤에 앉으시더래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데 문제는 어, 그 할아버지에게서 아주 이상한 냄새가 나더라는 거예요. 어, 그분 곁에 가면 사람들이 코를 막고 참 얼굴을 찡그리고 그런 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가서 인사하면서 이제 냄새가 나는 거를 맡았는데 이게 안 씻어서 나는 냄새가 아니고 어, 그 소변이 이게 요, 뭐라 그러나요? 그 지린 냄새 있잖아요. 그런 냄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 역겨운 냄새가 그분에게서 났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 다음 주에도 그 할아버지가 똑같은 냄새를 풍기면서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이제 냄새를 알잖아요, 근원을. 그러니까 그 곁에 아, 가기는 가도 참 어렵고 힘들고 그런 것이 이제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할아버지가 그 다음 주에도 오고 몇 달 계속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서 이제 여러 가지 힘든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런 와중에 아, 이제 교인들이 여러 가지 좀 어떻게 하냐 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가운데서 한 여자 권사님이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목사님, 제가 그분을 도울게요. 제가 그 할아버지를 도울게요. 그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어떻게 도우실 건데요? 제가 어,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권사님이 그 할아버지를 찾아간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집에서 교회 올 때나 교회에서 집에 갈 때나 자기 승용차로 차량 운행을 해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냄새가 나는 거를, 냄새가 나는 분을 차에 태우는 것도 그것도 어려운 일이잖아요.
차에 그 냄새가 배면 아시잖아요. 예? 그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그 할아버지를 거기다 태우고 차량 운행을 합니다. 근데 어느 주부터는 그게, 그것이 끝이 아니라 일, 주일날 아침 일찍 가요. 일찍 그 할아버지한테 가서 그 할아버지를 모시고 목욕탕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목욕탕 가서 목욕을 시켜드리고 깨끗한 옷을 준비해서 새 옷을 입혀드리고 교회를 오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냄새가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일을 또 잘 감당했죠. 그런데 목사님이 생각할 때 저건 너무 힘든 일인데 저걸 얼마나 할 수 있을까? 몇 주나 할 수 있을까? 어, 저러다가 또 지치면 어떻게 하시나? 라는 생각을 목사님이 한 거예요. 그런데 계속해서 그 일을 매주마다 빠지지 않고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언제까지 했으실 것 같아요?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했대요. 돌아가실 때까지. 그리고 그 할아버지 장례식이 이제 있었어요. 장례식 때 그 할아버지의 두 아들이 왔다는 거예요. 근데 두 아들을 보면서 이 목사님이 굉장히 화가 치밀어 올랐대요. 아니, 아들이 있었으면 어떻게 아버지를 이렇게 놔둘 수 있었냐. 어? 그렇게 혼자 사도록 돌보지도 않고 이렇게 놔둘 수 있었냐 하면서 화가 났는데, 장례식을 마치고 나니까 이제 그 두 아들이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아, 죄송한 말씀을 하면서 이 자기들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기 아버지가 어렸을 때 자기들을 너무 학대를 했다는 거예요. 막 술에, 그 다음에 여자로, 다른 이제 외도로 해서 너무 가정이 파탄이 나고 자기들을 너무 때리고 어, 폭행해서 정말 아버지를 너무 미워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놔뒀다는 거예요. 어, 그 말을 들으니까 이 목사님 조금 이해가 갔어요. 그리고 이 두 아들이 전해드린 게 뭐냐면, 이 어느 한 여자 권사님이 우리 아버지 돌아가실 때까지 끝까지 돌봐드렸다는 얘기들을 들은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어떻게 어, 남인데 그 일을 그렇게 잘할 수 있, 어, 끝까지 감당하실 수 있었는지 너무 감사하다고 하면서 하는 말이 다음 주부터 저희도 교회 나가겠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그렇게 섬기고 도와주고 돌봐준 일을 통해서 구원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어, 참 존경스러운 분이죠. 그런 그 권사님이. 자, 여러분, 어, 바로 섬김을 통해서, 돌봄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귀하신 역사를 우리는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다. 직분자, 일꾼이 되면 다들 어떻게 생각하냐면 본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요, 본이 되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나 여러분, 본이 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함께 섬기고 도와주면 저절로 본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서 모든 사람에게 전해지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로 어, 이런 일꾼이 되자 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서로의 기쁨을 돕는 자가 되자라는 겁니다. 자, 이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시죠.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어, 빌립보 교회에 보는 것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의 기쁨을 위한 것이었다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에바브로디도가 중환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근심에 빠져 있었는데 바울은 그들이 근심하고 있다는 사실도 근심이 되는 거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빨리 에바브로디도가 건강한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면 얼마나 기뻐할까? 얼마나 기뻐할까? 그것을 보, 보는 것을 또 바울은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기쁨, 서로를 기쁨을 돕는 자, 서로 기뻐하게 하는 자, 이것이 일꾼의 정말 좋은 일꾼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사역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에 기쁨을 도와주기 위해서 정말 애를 썼어요. 고린도 교회에서도 그런 말씀이 있는데, 자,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사 절의 말씀 함께 보실까요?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믿음을 아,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아멘. 그러니까 성도들의 기쁨을 도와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기쁨은요, 어떤 기쁨이냐면 하나님의 기쁨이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뻐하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여러 사역을, 일을 감당했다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러한 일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어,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해요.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어, 인사하고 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기쁨이 곧 내 기쁨입니다. 아멘. 속으로 진짜 그러지 마시고요. 예. 자, 이와 같이 일꾼은 형제와 같고 동역자와 같고 영적 군사와 같아요. 그리고 일꾼은 도와주는 사람이고 다른 이에게 하나님의 기쁨을 갖도록 도와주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음, 이러한 일꾼들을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떻게 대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기쁨으로 영접하고 존귀하게 여겨라. 존귀하게 여겨라. 하나님의 일꾼 동역자는 참 귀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수고하고 애쓰는 여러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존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무시하지 말고, 어, 왜 그것밖에 안 돼? 라고 얘기하지 말고 존귀하게 여기라 하는 것입니다. 어, 수고하고 애쓰는 여러 일꾼들을요, 여러분, 우리가 알아주지 않으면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예? 교회에서 애쓰는 분들이 있잖아요. 또 오늘 밑에 이 층에 내려가면 점심 식사가 준비되어 있는데 그것도 애쓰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하라고요? 존귀하게 알아주라고요. 우리가 알아주지 않으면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저 입북동장님께서 알아주실까요? 수원시장이 알아줍니까? 도지사가 알아줍니까? 예, 우리가 알아주지 않으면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자, 여러분, 아, 마지막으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한 가지를 더 첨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꾼이라고 하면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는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허물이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그것을 자꾸 들춰내면 문제가 해결될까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여러분, 허물과 죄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깨닫게 하시면 그것을 자기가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칠 장 구 절의 말씀 함께 보실까요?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허물을 덮어주십시오. 그게 일꾼의 자세예요. 어느 유명한 식당에 브이아이피 손님이 찾아왔어요. 근데 식사를 하다 말고 갑자기 소리를 지르시면서, 지르면서 화를 내는 겁니다. 그리고 사장을 불렀어요. 그러자 이제 한 직원이 사장 대신에 먼저 갔습니다. 가서 갔더니 손님이 이렇게 말해요. 아니, 음식을 어떻게 요리하는 거야? 여기에 죽은 파리가 들어갔잖아. 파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그 식당, 그것을 이제 이 직원이 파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파리를 손으로 집었어요. 집고 나서 자기의 입속에 넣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하는 말, 선생님, 이건 파리가 아니고 검은 콩이에요. 파리를 먹었다는 거 징그럽게 그거 말씀드리고 싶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어, 파리를 입에 넣으면서 이건 검은 콩이에요. 그리고 손님은 황당해하면서 사장을 불렀어요. 그리고 직원을 다른 곳에 가 있으라고 했어요. 그리고 말합니다. 사장님, 사장님은 참 훌륭한 직원을 두셨네요. 저렇게 훌륭한 직원을 두셨으니 사장님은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내 눈에는 분명히 죽은 파리였는데 증거가 없어졌어요. 증거가 없어졌어요. 그게 검은 콩이라 그러니까. 예. 그래서 식, 어, 이 얘기를 듣고 식당 주인은, 사장은 손, 손님에게 감사하고 죄송한 말씀을 전했고, 그리고 그 이후로 이 사장님이 직원을 유심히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중에 세월이 지난 후에 그 직원에게 식당을 물려줍니다. 예. 자, 여러분, 함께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서로의 허물을 볼 때가 있어요. 일단, 일단은 그럴 때 온유한 마음으로 참으십시오. 그리고 덮는 자가 되십시오. 그게 일꾼의 중요한 자세예요. 그러면 아름다운 일의 열매를 함께 맺어가리라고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에 보면 집사의 직분을 받는 사람은 이러이러해야 한다는 것을 잘 말씀하고 있는데 몇 가지만 그거 잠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정직해야 된다, 술에 인박이지 않아야 된다, 더러운 이익을, 이익을 탐하지 않고 남자의 경우에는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되겠고 자녀와 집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 이렇게 세워지고 집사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아름다운 지위를 얻게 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의 큰 담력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저는 신천 집사님 세 분에게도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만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지위를 잘 감당하면서 직분 잘 감당하면서 아름다운 지위를 얻고 은혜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꾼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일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또 서로 사랑하며 도우며 섬기며 주님의 귀한 역사를 함께 이루어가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단은 좀 이따 나오세요. 자, 이어서 우리 신천 집사 임명식을 잠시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